그 얘가 또 매력적인 게,
그놈의 매력은 씨.
안녕하세요, 야너두입니다. 이 차량은 백만돌이를 타고 다닐 때 미쳐서 산 사천이백 씨씨 자연흡기 수동 에스 파이브입니다. 백만돌이 고치랴, 이놈 고치랴, 이사장님 오삼오 아이 고치랴 영상을 찍을 정신이 없었습니다. 다행히 주행 영상이 하나 남아있었고 영상을 보니 가슴이 뛰길래 이것을 함께 느끼고자 업로드합니다. 웅장한 팔기통 자연흡기 수동 에스 파이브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이번 주행은 각오가 남다르다. 수동 변속 그립을 올려주기 위해 장갑을 준비했다. 지금은 목장갑이다. 하지만 약간 손 봐주면 <laughs> 웅장한 레이싱 장갑이 된다. 쓰레기를 줍는 건 기본 중의 기본. 크록스를 자주 신는 유부남들은 알 것이다. 크록스는 두 가지 모드가 있다. 그냥 저렇게 슬리퍼처럼 신을 수 있고 꼬리를 뒤로 넘겨주면 달리기, 스포츠와 같은 다이나믹한 행동을 취할 수가 있다. 원활한 페달 조작을 위해 크록스를 다이나믹 모드로 설정한다. 이요, 중후한 엔진음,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팬티 좀 갈아입고 와야겠다. 출발이다.
어우, 미쳤어 차가. 아우디 에스 파이브 사천이백 씨씨 팔기통 자연흡기 육 단 수동 변속기 차량입니다. 이 앞에서 소리를 들었지만 소리가 담겼을지 모르겠지만 소리가 아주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악셀을 살짝, 이 직결감이 어우, 자연흡기의 수동이라 그런지 이 운전자가 느끼는 직결감이 엄청나게 빠릿빠릿합니다. 이게 제원상으로는 제로 빼기 오 초 초반 에이 세븐이나 육 그램 쿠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체감은 세 배는 더 빠를 것 같은데요. 기어 이 단에서 한 팔십까지도 나오더라고요, 속도가. 어, 이게 fun car지. 어? fun car 그러면서 오토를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진정한 재미는 수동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목소리가 취한 것 같다.
왜,
그렇다. 정사장은 지금 자연흡기 팔기통에 취해 있다.
왜 대사를 안 치십니까? <laughs> 야.
잘 나가? 어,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는 내가 별로 <laughs> 잘 나가.
아, 그러니까 이, 그 찍으면서 얘기.
아, 근데 이 차가 약간 너무 잘, 너무 직결감도 좋고 잘 나가서 약간 단점이 차가 막 흔들릴 때 악셀에 발 올리고 있다가 살짝 밟아질 수 있잖아요.
음,
어, 그때 가끔 막 튕길 때가 있어요. 막 차가. 뭘 얘기해야 되냐? <laughs> 얘를 비교할 것도 없고. 힘이 굉장히 넘칩니다. 이게 가솔린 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제가 디젤 빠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솔린 차를 싫어하는 이유가 뭐 지금 형이 디젤 차가 idling 때 달달거리는 것 때문에 디젤이 싫다 그랬잖아요.
음,
제가 가솔린 차가 싫은 이유는 힘이 없어요.
그치.
이게 악셀을 딱 밟으면 차가 막 직진인 거야. 그러니까 저는 디젤 차만 탔으니까 첫 번째 처음 탄 차도 엑센트 디젤 수동인데 걔도 어쨌든 토크가 한 이십오 정도인데 차는 작으니까 되게 힘이 넘쳤단 말이에요. 그 뒤로 몬 차들이 다 힘이 넘치는 차들인데 그런 것만 타고 또 그런 걸 좋아하니까 가솔린 차를 그냥 타면 막 속 터지는 느낌? 티티가 아주 실망을 했던 게 어, 차 좋죠. 부드럽고 귀엽고. 근데 난 그 부드러운 게 좀 싫어서. 근데 얘는 가솔린에도 불구하고 밟으면 토크가, 토크발이 엄청난 것 같아요. 얘는 한 삼, 사천 알피엠대에서 토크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의 뭐 디젤급이지 이 정도면. 자, 여기서 치고 나가시는 거 이렇게. 이게 수동차는 뭐 그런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 클러치를 뗄 때 이, 어, 어, 비가 와서 이거 좀 후달리네요. 그리고 이 에스 파이브가 콰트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리어에는 스포츠 디퍼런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진짜 확 밟으면, 밟아서 토크가 빡 걸릴 때 진짜 뭔가 바퀴가, 이 내 바퀴가 이 노면을 움켜쥐고 빡 밀어버리는 느낌? 어우, 이거 좋다. 어, 이게 너무 좋은데요? <laughs> 재밌는데? 게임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서스가 굉장히 딱딱합니다.
어, 내가 싸, 내가 타봤던 차들 중에 제일 딱딱해.
근데 얘는 제가 운전을 되게 할배 운전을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원래. 얘 핸들을 잡으면 미치광이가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 단입니다, 계속. 어우, 이 엔진 알피엠 지금 오천 알피엠이 넘어가는데 소리가 너무 좋아요, 진짜.
운전을 족같이 하니까 씨발 찍을 수가 없네. 카메라를 들 수가 없네.
<laughs> 아니 근데 이, 이게 운전을, 어우, 얘는 진짜 악셀을 밟고 핸들 돌리고 기어봉, 기어 변속 할 때 할 때마다 아우디의 뽕이 팍.
아우디 뽕이 치사량까지 차올라 버렸다.
이 내가 수동으로 운전을 하지를 않으니까 뭐 네가 얘기하는 수동의 뭐 직결감 뭐 그런 거, 수동 운전의 재미 이런 건 모르겠는데, 이 그냥 옆에 앉았을 때 엔진 소리, 이 울부짖는 소리만 들어도 아, 보통은 아니구나 이런 느낌이 있어.
예. 예. 예, 어우, 너무. 그 얘가 또 매력적인 게,
그놈의 매력은 씨벌, 어우 씨벌 지겨워.
<laughs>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
그놈의 매력은 아까부터 몇, 몇 개째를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저 알피엠에서도 소리가 좋고요. 고, 자, 제가 많이 올려볼게요. 기어를 오 단까지 올려보세요. 저 알피엠, 고 알피엠. 브라보. 아, 먼지. 이게 저 알피엠에서 이렇게 징 무슨 프로토스 게이트웨이 딱 select 했을 때 나는 그런 느낌? 웅장한 소리. 그리고 고 알피엠에서 다바바바박 하는 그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전기차 시대가 와도 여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팔 때문에 내가 변속을 좀 하기가. <laughs>
변속이 먼저야, 차량이 먼저야, 씨. 아, 팔 아파 죽겠구만, 이 씨발.
어, 저게 판테라 메-, 어, 색깔 왜 이렇게 구리지 저거? 어, 저 색깔로 주문했는데? 아니 왜 스팅어 판테라 메탈하고 느낌이 다르죠? <laughs> 이상한데?
좀, 아, 흙먼지 껴서 그런 거 아니야? 좀 허옇게 떠서?
어, 그런가?
그리고 이 차 뱅앤올립슨 스피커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제가 스피커 알못, 스알못이지만 뭔가 공간감과 풍부한 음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느껴지고 난 맡기다, 스피커는 소리만 나면 된다 하던 이사장님도 요 녀석의 스피커 소리에 화염구를 탁 쳤습니다. 담길지 모르지만 잠깐 느껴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